오늘 말씀은 룻기 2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룻기의 배경에는 사사시대입니다. 사사기를 읽어보면 좀 암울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 때 사실 사람들이 삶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말렉이나 블레셋에 계속 침공을 받았고 농사를 잘 지어서 꼭 추수 때가 되면 적들이 쳐들어와서 탈탈 털어가는 통에 정말 삶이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서 약간 평화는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삶이 힘들었습니다. 특별히 성경은 왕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 같이 열왕기상, 열왕기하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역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잘 보시면 왕들의 이야기 내지는 제사장과 또한 그 판관들, 사사시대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오늘 특별히 이 룻기는 가정 이야기입니다. 사실 가정 이야기를 성경에 넣었다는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우리는 역사 공부할 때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기준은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 룻기라는 것은 이 이름 자체가 여성 이름입니다. 룻이라는 여인은 이스라엘, 유대 여인이 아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하고 좋아하지 않는 모압 여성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방인을 얼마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싫어했냐면 거의 개 취급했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민이라는 것에 대한 자긍심이 있으면서 이웃 나라의 민족이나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상당히 안 좋게 표현한 것이 시편에도 나옵니다. 물론 그 당시 이방인들의 삶이 안 좋았던 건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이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겪었던 그 배경에도 이방인들과 잘 지내지 못했습니다. 나는 거룩하다는 거예요. 경건하다는 거예요. 현대 여러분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보다 우리는 차별화되어 있고 경건하다는 것을 강조하다 보면 이웃 사람들의 관계가 상당히 안 좋아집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미워하는 것 그 이상으로 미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기독교인들입니다. 구약은 특히 그런 부분이 강조되어 있는데 비해서 신약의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여인들하고 또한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잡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잡으셔야지 구약의 어떤 그 편견과 편에 있는 것을 잡아버리면 이 말씀에 신앙생활에 주름이 가버립니다. 근데 의외로 보수와 내지는 어떻게 보면 수구 세력들은 그걸 잡고서 말씀이라고 자꾸 강조하는데 그것은 현실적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성경적이지도 않습니다. 성경 분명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런 곳에 너무 골몰이 심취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자비와 긍휼입니다. 룻은 모압 여성으로서 이방 여인입니다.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는데 남편이 있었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의 동네에 흉년이 계속 드니까 이민을 갔습니다. 모압 땅에 이민을 갔는데 거기서 살면서 두 아들이 장성해서 모압 여인을 취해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불행이 다가왔습니다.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연속적으로 죽었습니다. 나오미란 뜻은 기쁨, 즐거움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반대입니다. 내 이름을 나오미라 하지 말고 마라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요, 슬픔, 고통 이런 뜻을 바꾸라는 거죠. 내 이름은 기쁨이고 즐거움인데 내 이름은 은혜입니다. 지혜입니다. 근데 은혜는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황망하겠습니까? 남편이 중요하고 아들이 중요하던 시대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 잃어버렸습니다. 결국 이제 표현하면 진짜 패가망신한 거나 마찬가지죠. 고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막내 며느리 룻을 데리고 옵니다. 이 룻을 그냥 뭐 강제적으로 너 가야 돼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또 아들이나 딸을 낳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청상과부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태의 그 며느리를 데리고 온다는 거. 근데 그 며느리가 너무나 착한 거 아니겠습니까? 룻기 1장 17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그 며느리의 고백에 시어머니 나오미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모압 여인입니다. 내 나라 내 민족 내 딸도 이렇게 안 할 텐데 이방 모압 며느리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데리고 이제 고향 베들레헴에 돌아옵니다. 정말 소문이 쫙 났습니다. 그 며느리에 대한 소문이. 나오미가 여기 살다가 이민 갔는데 돌아왔는데 남편 잃고 두 아들 잃고 데리고 온 모압 며느리가 있는데, 보니까 그 모압 출신의 그 며느리 룻이 효심이 대단해요. 그 시어머니를 잘 봉양을 하는 거예요. 그 보리추수를 할 때 이삭 떨어지는 걸 주워다가 어머니를 잘 봉양을 하는 거죠. 요즘 좀 지혜롭고 빠른 사람들은 빨리 정리합니다. 빨리 정리해서 자기 살길 찾아갑니다. 오르바라는 며느리처럼. 그런데 이 룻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마치 신앙 고백하듯이 합니다. 어머니가 계시는 곳에 나도 있을 겁니다. 어머니가 살아가는 곳에 나도 살 겁니다. 어머니가 죽는 곳에 나도 죽겠습니다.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지 않는 한 나는 늘 어머니와 함께 있겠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베들레헴의 소문이 쫙 난 거예요. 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입니까? 이방인을 아주 개취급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 룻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요, 여러분들이 절에 가 있든지 힌두 사원에 가 있든지 잘해보십시오. 그들이 여러분한테 돌 안 던집니다. 야, 정말 내가 요즘 보기 귀한 기독교인 만났다, 이렇게 할 겁니다. 이 기독교인들이 사실 말과 삶이 일치가 잘 안 됩니다. 물론 일치 안 되는 거 저 인정합니다. 왜 안 되냐고요? 사람이란지라 안 됩니다. 근데 일치가 너무 안 되면 곤란합니다. 적당히 일치 안 되는 거 참을만 한데 너무 일치가 안 되니까 세상 사람들이 등을 돌리는 거예요.
우리는 말이 아닌 삶으로 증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룻은 그 고백 가운데 함께 옵니다. 뭐 남편이 있습니까? 자식이 있습니까? 시어머니는 늙고 노약자가 돼 있어서 봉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든데 이방 여인 나오미를 봉양한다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그 베들레헴 사람들이 감동을 받더라는 거예요. 이방 여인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 이방 며느리는 그 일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기독교인으로서 직장 생활을 하거나 학교 생활할 때 조심하십시오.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성실하고 바른 줄 알고 뽑아놨더니 안 믿는 사람보다, 표현이 저속에서 사악하다. 이거요, 많이 듣는 얘기예요. 차라리 기독교인 안 뽑았으면 좋을 뻔했는데 이 기독교인이란 탈을 쓰고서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이 뭐 저 같은 목사도 있겠지만 성도 가운데도 만만치 않게 있습니다. 저는 사사기 읽는 거, 사무엘상하 읽는 것도 중요한데 룻기 다 해봐야 4장밖에 안 됩니다. 성인 동화입니다. 성인 동화. 성인들을 위한 동화니까 한번 이 5월달에 한번 깊이 묵상을 해보십시오. 짧지만 어떤 구약의 성경책보다 그 전하는 메시지가 강합니다. 한 절 한 절 곱씹어보면서 한번 보십시오. 단순하게 가정사 이야기입니다. 나라, 정치, 경제 이런 이야기도 아니고 제사장 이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평범한 가정 이야기예요. 근데 그 안에 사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 사람에 대한 수용하는 그런 자세, 그 모습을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할 것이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룻기라는 성경책 자체가 여성 이름으로 이름이 붙었죠. 그것도 이스라엘 여성이 아닌 이방 여인의 며느리 이름이 붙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사람을 보면요, 우리는 성씨를 남편, 아버지 성씨를 따르지만요, 생물학적으로는 그 DNA는 엄마를 더 많이 닮습니다. 오래전 통계에 의하면 엄마 쪽을 평균 53%를 닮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53%가 1대, 5대, 10대 내려가면요, 결국 여성 쪽으로 닮아간다는 얘기예요. 성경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마마보이가 둘 나오는데 족장시대 때 누구일까요? 이삭입니다. 이삭이 약간의 마마보이입니다. 창세기 24장 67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장가를 40에 갔습니다. 이삭이 엄마 품에 살던 사람이에요. 엄마가 돌아가시니까 정말 살맛 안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울증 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장가를 갔는데 리브가라는 여인을 얻게 됩니다. 그 리브가라는 여인을 엄마의 그 자리에 앉힙니다. 그 얘기는 내 아내이면서 어머니 사라의 계통을 이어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의 고향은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또 야곱도 가만히 보니까 마마보이예요. 야곱도. 왜 그럴까요? 형 에서는 들사람입니다. 사냥하러 다녔고요. 바깥으로 놔두는 사람이에요. 능력자입니다. 요즘 말하면 주식 투자하면 주식이 올라가고요. 땅을 사면 땅이 막 올라가는 능력자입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둘씩이나 있었죠. 그 당시 부인을 둘을 얻는다는 건요, 상당한 가치입니다. 야곱은 라반이라는 외삼촌 집에 가서 그 두 딸을 얻기 위해서 7년씩 두 번 해서 14년을 노동해가지고 아내 둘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14년 연봉을 투자해서 결혼한 거에 비하면 에서는 나가서 독자적으로 부인 둘을 얻은 사람입니다. 누가 더 유능할까요? 에서입니다. 그래서 에서를 사랑했습니다. 장남이면서 장자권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그동안 우물 파면 뺏겼던 그런 추억을 생각하면 이 에서가 훨씬 더 신뢰가 가요. 그런데 비해서 야곱은 안 그렇습니다. 마마보이입니다. 엄마 치마폭에서 노는 거예요. 형하고는 좀 DNA가 다릅니다. 생긴 모습, 피부 색깔도 다르고 피부의 털 밀도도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머니가 그의 편을 들어줍니다. 자식들도 보면요, 엄마 편에 선 자식이 잘 되는 걸 종종 봅니다. 엄마한테 사랑받는 자식이 오히려 잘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가 사랑하는 딸한테 더 올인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장자권의 축복이 그 당시는 대단했습니다. 지금은 뭐 장자권이라는 의미가 별로 없지만 그 당시는 장자권이 있다는 거, 장자로 태어난 건요, 일단 태어나면서부터 기득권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장자권을 바꾸는데 누가 도와줬냐? 엄마가 도와줍니다. 리브가가 도와줍니다. 형 대신 네가 장자권 받아라. 엄마, 그러지 마세요. 괜히 장자권 잘못 받다가 아버지한테, 하나님한테 저주받습니다. 걱정하지 말라니까, 내가 해준다니까. 그 누가 머리를 썼을까요? 엄마 리브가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리브가의 오빠가 라반입니다. 근데 라반도 나중에 야곱하고 계약을 10번씩 바꿉니다. 근데 그 동생 리브가, 이삭의 아내도 장자권을 살짝 바꿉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 라반 집안이 사기치는 데는 전문가입니다. 오빠도 그렇고 동생인 리브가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람마다 생각하고 평가하는 건 다르겠지만 이런 얘기를 27장 11절 창세기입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저주는 내게 돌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살짝 틀어버리는 거죠. 저주 내가 받을게. 너 받아. 그래서 이 리브가는 나중에 에서와 야곱이 만나서 돌아올 때 엄마는 없습니다. 일찍 돌아가신 거예요. 성경을 잘 보면요, 특별히 말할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대로 이루어집니다. 또 성경에 나오는 그 어머니 이야기가 있는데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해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그 까칠한 사도 바울이 그 영적 아들, 내 아들아 말을 하는 사람이 디모데였습니다. 믿음을 보니까 너 외할머니 있지? 예, 외할머니 있습니다. 너 어머니 있지? 예, 어머니 있습니다. 너를 보니까 네 어머니와 네 외할머니의 믿음이 특별했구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이 믿음도요, 유산 상속되듯이 믿음도 상속이 됩니다. 부모의 믿음이 경건하게 바로 잡히면 자식들이 보고 배웁니다. 그래서 대를 이어가면서 그 믿음의 가정이 세워집니다. 성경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16장 마지막에는 인사를 하는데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사도 바울은 어머니 이야기가 없습니다. 근데 로마서 16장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죠. 루포의 아내라는 얘기는 골고다라는 곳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께서 올라갈 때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이 로마 병정들은 빨리 사형 집행을 끝내고 쉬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때 구레네 시몬, 구레네 지역의 시몬이라는 사람을 붙잡아서 강제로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위로 올라가게 합니다. 속된 말로 재수 되게 없는 거죠. 십자가 처형 구경하러 왔다가 그냥 그 죄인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끌고 올라가야 되는, 아마 신체가 건장했던 건 틀림이 없습니다. 근데 그 아내가 누구였냐? 로마서 16장에 뭐라고 하면 나의 어머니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 구레네 사람이 사도 바울이 볼 때 어머니 뻘이 된 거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구레네 사람의 아내였던 어머니, 그 어머니가 곧 내 어머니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인 저한테도 어머니 뻘 되는 분들이 뭐 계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뻘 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들 뻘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 사람의 아들도 되지만 내 아들도 되고, 그 사람의 며느리가 곧 내 며느리도 되고, 그 사람의 어머니가 곧 내 어머니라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편지를 쓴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왔고 살갑게 했던 그분이 루포의 어머니, 브레넷의 아내였다는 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가정의 달입니다. 성경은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육적인 이야기를 같이 결합해서 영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마가라 하는 요한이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더라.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 요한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믿음이 좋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그 당시 초대교회에 힘들고 어려웠던 많은 사람들을 자기 가정에 모이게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물론 그 배경에는 이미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기도할 장소, 지금처럼 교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가정에서 모여서 함께 기도했던 거죠. 이 마가의 다락방, 솔직하게 얘기하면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다락방인 거예요. 거기서 기도했을 때 성령이 임해서 방언하기 시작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초대교회 교회의 시작은 성령 받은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거기가 최초의 교회입니다. 성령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거기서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교제했던 교회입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의 교회가 세워진 곳이 마가의 그 어머니 마리아가 제공했던 다락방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성경은 가정사 이야기, 이 룻을 통해서 그 가정이 세워지는데 참 흥미롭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기업 물을 사람이 나중에 나타났는데 보아스입니다. 부자 보아스였어요. 그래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동네 사람들이 다 기뻐합니다. 가정만 기뻐하는 게 아니라 동네 사람이 기뻐한다는 건요, 그 사람은 그 동네에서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제발 동네와 지역사회에서 인정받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온통 동네에서 갈등만 만들어내지 마시고, 문제만 일으키지 마시고, 관계 나쁘게 만들지 마시고, 이 룻, 나오미의 가정처럼 복을 받아야 돼요. 아들을 낳는데 이웃 사람들이 더 즐거워해요. 이웃 사람들이 더 반가워해요. 크리스찬 가정에 공부를 잘했더니, 사업에서 성공했더니 동네 사람들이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기쁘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 복 받을 사람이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효부이고 그렇게 성실하고 근면하더니 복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룻기 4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면서 나오미에게 축복을 하는 거예요. 기쁨이라는 뜻, 즐거움이라는 뜻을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나오미라는 뜻이 원래 그 뜻입니다.
다 죽었을 때는 마라. 나는 고통받는 자예요. 근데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7 아들 낳은 우리보다, 이웃보다 그 며느리가 낳은 그 아들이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잘 키운 딸 하나, 둘이 10 아들보다 낫다. 이런 얘기도 회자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름도 동네 사람이 지어줍니다. 오벳이라는 이름입니다. 이름은 엄마가 아버지도 지어주고요. 근데 이 오벳이라는 이름은 동네 사람이 지어주는 거예요. 이 오벳은 누굴까요? 다윗 왕의 할아버지입니다. 다윗 왕의 그 할아버지 오벳. 오벳은 나중에 이삭을 낳고 이삭은 다윗을 낳죠. 예수님의 족보에 모압 여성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족보면 이방인들이 들어가 있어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하고 혐오하는 그 이웃 사람입니다. 이 모압 족속들하고는 아예 상종도 하지 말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결혼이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같이 식사한다는 거 꺼리는 일입니다. 근데 성경은요, 회복을 시켜요. 사랑과 긍휼과 용서, 관용을 통해서 숨쉬게 만들어 놓은 책이 성경책입니다. 안 된다 그러는데 됩니다. 이 모압 여인을 보니까 하나님 마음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고백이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선택의 자유가 주셨습니다. 나오미를 따라갈 수도 있고 안 따라갈 수도 있어요. 강제 집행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자기가 손해를 감수하면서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여러분, 가정의 달 진짜 앞뒤 다 계산하고 살지 마십시오. 때로는 내가 손해볼 때가 있어요. 재산상의 손해볼 때도 있고요. 심리적으로 마음으로 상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채워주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좀 손해도 좀 보고 때로는 불이익을 당해도요, 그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지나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십니다. 저는 그걸 간증할 수도 있고요. 몇 번씩 목격했어요. 현대 기독교인들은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좀 알만한 분들도 얘기하는 거 보면 손해 안 보려고 그래요. 그냥 싸움 잘하고 아주 논리적으로 이야기 잘해서 자기 자신을 합리화시킬 뿐만 아니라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그래요. 법정 소송에서 상당히 많이 가 있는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들이에요. 이름 되면 알만한 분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아요. 사람들만이 역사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신다는 거죠. 이 룻기를 자세히 다 보면 얼마 안 되는 4장밖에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저 여러분, 그 룻의 마음을 보십시오. 그 지역사회 사람들이 그냥 받겠습니까? 나오미가 온댄데 그 며느리가 모압 여성이래. 모압하고 별로 사이도 안 좋고, 근데 그 며느리가 아주 특심이 특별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말로만 듣던 그 룻의 삶을 보면서 감동을 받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믿음 생활 하실 때 효심이 지극했던 룻, 지역사회에서 인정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